Number 5. You can also count. 당신은 also count, 역시 셀 수가 있습니다. How many times, 얼마나 많은, times 횟수, 얼마나 많은 횟수로 your jaw drops, 당신의 턱이 아래로 처지는지를 셀 수가 있습니다. 언제? As 뭐뭐 할 때, you say, 당신이 말을 할 때 세어볼 수가 있습니다. 무엇을? Each part of the word, 그 단어의 각 부분을 말할 때 당신의 턱이 몇 번 내려가는지 그 개수를 셀 수가 있습니다.